콘채도 성능 제대로 발휘할 수 있겠지? 어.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오늘은 아트콘 코리아사의 새로운 제품인 콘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콘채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붓이나 롤러를 사용하여 노출 콘크리트와 빈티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페인트 칠하듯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는데요. 아크릴계 시멘트 느낌이 아니라 마이크로 시멘트로 만들어진 무기질계 주재료를 사용해서 콘크리트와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콘채는 콘크리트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철, 나무 등의 거의 모든 바닥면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매끄러운 표면이나 폴리싱 대리석, 유리, 거울 같은 재료는 콘채와 수성 프라이머를 혼합하여 도포하거나 바닥면에 에코프링 그릿과 같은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먼저 작업하시면 가능합니다. 콘채는 라이트 그레이와 미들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의 제품이 있는데 각각의 제품을 교차 도포하여 빈티지 효과를 내기도 합니다. 다른 원하는 색상이 있다면 무광 수성 페인트와 혼합하거나 무기질 안료를 섞어 색을 조색할 수도 있습니다. 작업이 끝난 후에는 투명 무광 아크릴 코트나 발수제를 도포하면 코팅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오염을 방지할 수 있고 오염이 되더라도 잘 닦이게 됩니다. 재료를 혼합할 때 부드러운 질감을 원한다면 물과 일 대 이로 혼합하고, 거친 질감을 원하신다면 일 대 일, 혼합하시고자 하는 부분이 미장 부분을 처리할 때는 이 대 일 비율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irless를 사용할 때는 일 대 이 이상의 비율을 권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콘채와 물 일 대 이 교반 기준으로 약 이십 편가량 시공이 가능합니다. 재료 교반 시간은 믹서기를 이용해서 삼 분 이상 교반해 주셔야 하고, 교반한 후에는 시공면에 이 회 이상 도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름철이나 특히 물 흡수가 빠른 바닥면에는 프라이머 사용을 해 주셔야 하는데, 프라이머 없이 하게 되면 물만 빠져나가서 표면에 남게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껍게 시공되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 크랙의 위험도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빈티지한 효과를 원한다면 스펀지 롤러, 해면 스펀지 롤러, 패턴 롤러, 수세미 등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제품을 시공하며 테스트 해봐야겠죠? 콘채가 과연 얼마나 노출 콘크리트 느낌과 빈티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시공을 해볼 겁니다. 자, 가시죠.